이 시간 허락하신 말씀은 이사야서 53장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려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가라사대 그가 자기의 영혼을 수고한 것을 보고 만족히 여길 것이라. 나의 의로운 종이 자기의 지식으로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하며 또 그들의 죄악을 친히 담당하리라. 이러므로 내가 그로 존귀한 자와 함께 분깃을 얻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하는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입었습니다. 그러나 실상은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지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사야 53장 10절에서 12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렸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속건제물과 씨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설교하는 많은 분들이 우리 교단에도 많고 강사님들도 많고 많이 교육 가르치는 분들 많습니다. 내가 방금 본문을 읽는 것을 보셨을 거예요. 이미 본문을 읽을 때 사람들이 그 말씀이 쏙쏙 들어가도록 뛸 때는 뛰고 강조할 때는 강조하고 빨리 할 때는 빨리 하고 그렇게 해야 돼요. <clears throat> 그러면 우선 이사야서 53장 10절부터 본문 말씀을 읽으면서 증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성경이 <clears throat> 53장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로 상함받게 하시길 원하사. 죽는 건 아니고 아주 몸에 상처를 받게 하기를 하나님이 원하셨다. 그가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입니다. 상함받게 하시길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마치 환자가 병이 나서 아픈 것처럼 고통과 아픔을 당하게 하셨은즉, 그러니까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게 하셨다는 거죠. 이것은 약 주전 예수님이 태어나기도 전에 기가 막히게 맞아 들어갔네. 그로 상함받게 하실 원하사 질고를 당케 하셨은즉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려며 했습니다. 예수님의 영혼을 십자가에 달려서 속건제물로 드린다. 이 속자가 바꿀 속자입니다. 건자는 허물 건자, 허물과 바꾼다. 속건, 제물, 제물과 제물을 드리고 만 인류의 허물 죄하고 바꾼다. 바꿔주게 한다. 돈, 물건을 사는 것은 돈하고 바꾸는 겁니다. 예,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려면 했는데, 전 세계 기독교가 예수님의 속건제물을 영혼이 아니라 육체가 십자가에 달려서 피를 흘리고 고난을 당하여 죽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오늘날 기독교가 알고 있는 10억 명이 알고 있는 내용과 달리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려며, 육체가 아닙니다. 육체로 지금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지 않고 육체만 드렸다면 예수는 우리의 구세주가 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육체만 와서 예수 보는 거 하고 여러분 영혼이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아멘 하는, 영혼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건 다릅니다. 예. 대부분의 기독교인들이 육체만 교회에 와서 헌금 봉투 돈 많이 내고 이름에 올려주셔서 자랑스럽게 하고 그따위 거 다 소용없습니다. 내 영혼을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잘 들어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 속건 제물로 드리겠다. 내 허물과 내 인생의 내 모든 허물과 이것을 바꾸겠다. 돈 주고 바꾸는 게 아니라, 헌금 주고 바꾸는 게 아니라 영혼을 속건 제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신앙이 하나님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영혼을 속건제물 어떻게 바꾸냐? 예수님의 십자가를 드릴 때에, 하나님에 바칠 때, 골고다 산상에서 죽으실 때 내 육체를 바쳐서 죽은 것이 아니라 이미 그 영혼을, 나는 이 몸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주여 받아 주시옵소서. 내 영혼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말미암아 만 인류의 죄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 끌려갈 때에 이미 우리 주님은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린 것이지 육체를 속건제물로 드린 게 아닙니다. 이것은 전 세계 기독교사에 어디 가서도 들어볼 수 없는 신비롭고 새로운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들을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전거다는 이 말씀 가운데서 여러분의 영혼이 속건제물로 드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새로운 사람으로 거듭납니다. 사람의 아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로 바뀌어지는 그런 엄청난 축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오늘 예배 보는 자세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보는 사람은 내가 단상에 서기 전에 이 교회에 와서 자리를 잡고 앉아 있어야 됩니다. 정신 상태가 바깥 세상에 있는데 그 영혼이 무슨 속건제물이 됩니까? 하나님이 도와줄 게 없어요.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이르려면 그가 영혼을 속건제물을 드리는 예수님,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예수님이 씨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씨를 보게 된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습니까? 전 세계 어느 책에서 설교집에서도 십자가에 달린 예수가 씨를 남겨두었다. 그건 들어보지도 못한 얘기입니다. 성경에 기록되어 있지만 알지도 못한 것입니다. 왜 2000년 동안 그 비밀을 감춰두었다가 이제 세광중앙교회에서 그 비밀을 밝혀낸 것입니다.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되면 씨를 보게 된다. 씨가 뭐예요? 자식을 본다는 거예요. 자식. 자식을 본다는 거예요. 예수의 자식을 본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영혼을 드렸으니까 영혼의 씨입니다. 육체로 아들을 낳으면 그 아들이 아버지를 닮고 얼굴도 닮고 걸음걸이도 닮고 성격도 닮는 것과 마찬가지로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면 그 낳은 그 씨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성품과 인격과 지혜와 총명과 모략과 재능과 지식과 모든 것을 닮아가지고 나올 것입니다. 또한 그 말씀을, 씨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도 육신은 아니지만 영적으로는 예수의 말씀을 직접 듣는 것 같이 예수의 심령을 가지게 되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됩니다. 오늘 그러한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에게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 이르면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하는 것은, 그의 날은 길이라는 것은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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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원토록 존재한다. 그의 날은 길 것이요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은 속건제물이 씨가 나타나야 하나님의 뜻을 이 땅 위에 성취합니다.
이 씨의 비밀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이 성취된다는 것을 모르면 어떻게 성취되는 거 어떻게 합니까? 모릅니다. 예, 씨의 비밀이 된 씨가 된 그 사람이 와야 이 땅 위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어떠한 구원을 받고 영은 어떠한 구원을 받고 육체는 어떠한 구원을 받는다. 이런 것을 설교한 자가 전 세계에 어디에 없습니다. 책 다 뒤집어 보세요. 설교지 다 뒤집어 보세요. 없어요. 없어. 없어요. 여러분들은 속건제물의 씨가 하나님 뜻을 성취하는 그 놀라운 말씀을 직접 들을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자로 이미 결정됐습니다. 예. 속건제물로 드리기를 그가 그 씨를 보게 되면 그의 날은 길 것이요 하는 것은 그 말씀은 길이가 길다는 것이 아니라 때가 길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루어지면 그것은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길 것이요. 길이가 얼마만큼 설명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그래서 하나님 뜻을 성취할 사람들은 속건 제물의 씨에서 나온 사람이라는 것을 여러분 자신들의 깨우침 받기를 원합니다. 이걸 아는 사람이 없어요. 하나님 뜻을 이 땅에 성취시키는 일이 씨가 속건제물 드린 씨가 나와서 성취를 한다. 속건제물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에? 속건제물이 무엇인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알겠습니까? 응? 예. 속건제물, 에? 속건제물. 여러분 글씨를 알기 때문에 제가 반초소를 한번 써봤습니다. 그래서 예, 바꿀 속 바꾼다. 뭐하고 허물하고 바꾼다. 무슨 허물이냐? 인류의 허물, 인류의 죄하고 바꾼다. 바꾼다. 바꾼다.
예수의 십자가의 제물로서 인류의 죄를 십자가의 제물로서 바꾼다. 그래 바꿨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모든 인류의 죄는 없어졌습니다. 그렇잖아요. 성경대로만 보면 그런 거예요. 이걸 몰랐어요. 그럼 바꿨는데 또 여러분들이 죄인이라면 예수 속건제물 드린 게 아니죠. 예수 속건제물 뭉거트리는 거죠. 뭉거트리는 거죠. 응? 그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게 되면 그 씨를 보게 될 것이요. 또 그에서 여호와의 뜻을 성취하리로다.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그것은 바로 무엇이냐? 계시록 11장 15절 말씀 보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온 세상 지구상에 있는 세상 나라가 예수 그리스도의 나라가 되어 그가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로다. 왕노릇하는 왕손들이 여러분들입니다. 왕손들로 축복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